롯이 분가하다. 13장 1절. 아브라함은 아내와 자기의 모든 소유를 거두어 롯과 함께 이집트를 떠나 네겝으로 올라갔다. 13장 2절. 아브라함은 가축과 은과 금이 많은 큰 부자였다. 13장 3절. 그는 네겝을 떠나 차츰차츰 베텔까지, 곧 그가 처음에 베텔과 아이 사이에 천막을 쳤던 곳까지 옮겨갔다. 13장 4절. 그곳은 그가 애초에 제단을 만들었던 곳이다. 거기에서 아브라함은 주님의 이름을 받들어 불렀다. 13장 5절. 아브라함과 함께 다니는 롯도 양과 소와 천막들을 가지고 있었다. 13장 6절. 그래서 그 땅은 그들이 함께 살기에는 너무 좁았다. 그들이 재산이 너무 많아 함께 살 수가 없었던 것이다. 13장 7절. 아브라함의 가축을 치는 목자들과 롯이 가축을 치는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였다. 그때 그 땅에는 가나안족과 프리지족이 살고 있었다. 13장 8절. 아브라함이 롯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한 혈육이 아니냐. 너와 나 사이에, 그리고 내 목자들과 너의 목자들 사이에 싸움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13장 9절. 온 땅이 네 앞에 펼쳐져 있지 않느냐. 내게서 갈라져 나가라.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13장 10절. 롯이 눈을 들어 요르단의 온 들판을 바라보니 초아르에 이르기까지 어디나 물이 넉넉하여 마치 주님의 동산과 같고 이집트 땅과 같았다. 그때는 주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시기 전이었다. 13장 11절. 롯은 요르단의 온 들판에 제 몫으로 선택하고 동쪽으로 옮겨갔다. 이렇게 두 사람은 서로 갈라지게 되었다. 13장 12절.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살고 롯은 요르단 들판에 여러 성읍에서 살았다. 롯은 소돔까지 가서 천막을 쳤는데 13장 13절. 소돔 사람들은 악인들이었고 주님께 큰 죄인들이었다. 13장 14절. 롯이 아브라함에게서 갈라져 나간 다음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눈을 들어 네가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을 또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아라. 13장 15절. 내가 보는 땅을 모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히 주겠다. 13장 16절. 내가 너의 후손을 땅의 먼지처럼 많게 할 것이니 땅의 먼지를 셀 수 있는 자라야 네 후손도 셀 수 있을 것이다. 13장 17절. 자, 일어나서 이 땅을 세로로 질러가 보기도 하고 가로로 질러가 보기도 하여라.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겠다. 13장 18절. 아브라함은 천막을 거두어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참나무들 곁으로 가서 자리를 잡고 살았다. 그는 거기에 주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